개교 121년의 역사를 가진 사립 에스매니 고등학교. 유서 깊은 이 학교에는 매년 개최되는 전통 행사가 있다. 그건 바로 남녀 2인 1조 수중 기마전. 제비뽑기로 짝이 결정되며 동영상 스트리밍 사이트에 라이브로 중계되는데 1,000만 명의 시청자가 모일 정도로 화제가 되는 대대적인 이벤트다. 올해도 그 수중 기마전의 계절이 왔다.
오늘은 수중 기마전 짝을 정하겠다. 작년처럼 제비뽑기로 할 건데 이견 있는 사람 없지? 네.
네.
이번엔 꼭 이길 거야. 너 작년에도 그래놓고 시작하자마자 모자 뺏겼잖아. 아, 뭐래. 그땐 그때고 올해는 다르지.
내 짝은 야콥이구나. 잘 부탁해.
어, 나도. 내 짝은 츠구미? 대박. 우리 학교 최고 인기녀랑 짝이면 우승도 문제 없겠는데?
살살 해줘. 이 애는 요시카와 츠구미, 에스매니 고등학교의 최고 인기녀이자 이번 화의 주역 중 한 사람이다. 그리고 또 다른 주역, 바로 에비사와 타쿠무. 타쿠무랑 짝이네. 질 것 같아.
야, 무슨 그런.
그럼 이길 수 있어?
글쎄, 해봐야 알지.
거 봐. 이렇게 수중기마전의 짝이 정해져 첫 연습이 시작되었다. 수중기마전 연습 첫날.
츠구미! 연습하자! 우승을 목표로! 특훈이다!
사사하라는 기합이 잔뜩 들어간 목소리로 소리쳤다. 우리 학교 최고의 이벤트인 수중기마전. 모든 학생들이 우승을 위해 매일 열심히 연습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어떻게 하면 수중기마전에 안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 필사적으로 고민하고 있었다. 오늘은 연습 좀 쉬고 싶은데.
뭐? 무슨 소리야? 우승하려면 연습해야지. 자, 얼른 갈아입어.
그치만 오늘은 진짜 좀 그런데. 임시 방편밖에 안 되겠지만 그래도 도저히 연습을 하기가 싫어서 어떻게든 이유를 짜내고 있으니.
왜 안 되는데? 뭐가 문제야? 아, 알겠다! 너 오늘 생리하는구나. 그래서 못하겠는 거지? 나 뭐 좀 안 돼. 탐폰? 그거 하면 생리 때도 수영장에 들어갈 수 있다더라. 우리 누나가 그랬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때 너 바보냐? 그런 거 아니라니까! 절친인 에미루가 나를 도와주러 나타났다. 추구미는 옛날에 집에 불이 나는 바람에 화상을 입었다고. 그 흉터를 보여주기 싫어서 안 하고 싶어 하는 거란 말이야.
뭐? 화상? 그게 뭐라고. 난 그 정도로 쫄지 않거든. 화상 자국 보고 뭐라고 하는 놈 있으면 내가 대신 한마디 해줄게. 그러니까 빨리 갈아입고 와.
아,
알겠어. 화상 자국을 보여주긴 싫었지만 그렇게까지 얘기하니까 어쩔 수 없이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나왔다. 하지만 오래 기다렸지?
오, 드디어 왔. 으아, 뭐야? 완전 장난 아니네. 저승에서 살아 돌아온 거 아니야? 아, 그래. 우리 이걸 무기 삼아 싸워보는 거 어때? 이 흉터 보면 무서워서 다들 도망갈 거 아니야.
역시나 예상했던 반응이었다. 하긴 이런 화상 자국은 보기만 해도 기분 나쁘겠지? 역시 수영복 입는 게 아니었는데.
아니, 야! 화상 자국 같은 걸로 안 쫀다며! 너 때문에 얘 상처받았잖아! 빨리 사과해!
뭐? 아니, 자국도 정도가 있지. 이건 좀 심하잖아. 그래도 내 반응은 얌전한 편이지 않냐? 아무튼 됐고 연습이나 하자.
애들 시선이 너무 따가워. 망했다. 망했어. 이걸 애들한테 보이다니. 사사하라의 말만 믿고 수영복을 입은 내 어리석음을 비난하면서 수중 기마전 연습을 시작했는데.
아, 못하겠어. 얘 화상 자국이 너무 무서워서 집중이 안 된다고. 이러다간 상대편 겁주기 전에 내가 쫄아서 질 것 같아. 안 되겠다. 타쿠모, 너 나랑 바꾸자. 뭐? 그건 안 되지. 이거 짝교환 금지잖아. 옛날부터 있었던 규칙인데 그걸 멋대로 깨면. 아, 그렇긴 한데 몰라면 안 걸리잖아. 오늘은 첫 연습이니까 저희 원래부터 이렇게 짝이었어요 하면 돼. 제발 나 저런 자국 있는 애랑 무서워서 못하겠단 말이야. 수중 기마전 짝은 절대 바꿀 수 없다. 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슬퍼하고 있는 츠구미를 보고 결국 짝을 바꿔주기로 했다. 절대 안 들키게 해야 돼. 당연하지! 우리만 말 안 하면 아무도 몰라. Thank you!
미안. 나 같은 애랑 짝하게 해서. 화상 자국 무섭지?
츠구미는 되도록 화상 자국이 안 보이게 몸을 팔로 감싸고 웅크리며 말했다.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난 화상 자국이 있든 없든 상관없어.
고마워.
자꾸 움츠러드는 그 애를 보고 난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츠구미!
아, 안녕, 타쿠모. 무슨 일이야?
나 어제 네 화상 자국에 대해서 생각해봤는데 어차피 있는 거 좀 멋을 내보면 어때?
뭐?
나는 태블릿 화면을 보여주며 화상 자국을 살려 타투를 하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았다. 네 화상은 온몸에 퍼져 있으니까 아예 이런 디자인도 좋을 것 같아. 화상 모양을 살려서 동물을 새겨도 좋을 것 같고 가장자리에 작은 꽃들을 넣어도 예쁘지 않을까?
예쁘다. 이런 것도 있었구나.
우리나라에선 아직 타투라고 하면 좀 무서운 이미지가 있지만 해외에서는 멋으로도 받아들여지거든.
근데 타투를 어떻게 해?
사실 우리 집이 조각가 집안이라 나도 좀 할 줄 알아. 아까 보여준 사진도 다 내가 한 거야. 별로 안 아프다고 평도 좋고.
진짜 대단하다.
조금이라도 컴플렉스를 좋아할 수 있게 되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통했을까?
그럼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
좋아, 나한테 맡겨. 이렇게 츠구미를 내 타투 스튜디오에 데려오게 되었다. 아프면 쉬면서 할 테니까 편하게 얘기해줘.
응, 고마워. 설마 내가 타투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싫어했던 화상 자국을 좋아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타쿠모의 마음이 고마워서 과감히 부탁하기로 했다.
시작할게.
그 말과 함께 시술이 시작되었다.
일단 테두리부터 할 거야. 좀 아플 수도 있는데 조금만 참아. 괜찮아? 미안. 곧 끝나.
고마워. 3시간 뒤.
자, 끝났어. 거울로 봐봐.
우와, 짱이다. 너무 예뻐.
화상 자국이 있었는지 모르겠지?
응, 대박이야. 고마워. 진짜 고마워.
나야말로 네가 좋아해주니까 기쁘다. 몇 주 뒤 타투를 받은 츠구미가 통증이 가라앉을 때쯤 수중 기마전 연습을 제안해보기로 했다. 츠구미, 혹시 다음에 같이 수중 기마전 연습해보지 않을래?
어?
근처에 타투 있어도 들어갈 수 있는 수영장이 있잖아. 많이 안 알려진 데라 학교 애들도 없을 것 같은데. 야콥이랑 에미루도 부를게.
그럼 그럴까? 타쿠모의 권유로 수영장에 왔다. 에미로도 있으니까 괜찮겠지 싶어 용기를 내서 온 건데 역시 무서워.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타쿠모가 타투도 예쁘게 잘해줬잖아. 차라리 애들한테 보여준다는 생각으로 가면 괜찮을 거라고. 그치만 화상을 입은 뒤로 남들한테 내 맨살을 보여주는 게 무서워서 항상 탈의실에서 나가기가 두려웠다. 자, 가자. 저 오래 기다렸지?
오, 괜찮은데?
고마워.
바로 시작할까?
좋아. 일단 나랑 츠구미가 위로 올라가고. 그 후론 시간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다. 여태까진 화상 자국이 신경 쓰여서 되도록이면 남들이 못 보게 웅크리는 데 집중했지만 지금은 화상 대신 예쁜 타투가 있으니 자유롭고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됐다. 다음엔 꼭 츠구미 모자 뺏을 거야. 나도 앉아. 그렇게 정신없이 연습하다 보니 여러 사람들이 날 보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그런데 타투를 하기 전과는 다르게 저기 저 사람 타투 완전 예쁘지 않아?
그러게, 되게 큰데도 무서워 보이지가 않아.
저기 그 타투 어디서 하셨어요?
저랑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주 호의적인 시선이었다. <laughs> 칭찬받았다. 너무 잘됐다.
어때? 자신감 좀 생겼어?
응.
수중기마전 당일, 대대적인 행사를 앞두고 학교 안은 축제 분위기였다.
좋았어! 올해는 꼭 우승할 거야! 우승은 나거든!
드디어 때가 됐네.
어.
왜 그래? 긴장돼?
아니, 애들이 타투 무서워할까봐. 왜 그런 걱정을 해? 수영장에서도 사람들이 예쁘다고 난리였으면서. 100% 괜찮아.
타쿠마가 직접 해준 타투잖아. 걱정하지 마.
경기장이 준비되고 선수 입장 시간이 다가왔다.
오라라, 화상여잖아. 오늘은 안 쉬어도 돼? 아, 겉옷이 있어서 괜찮구나. 근데 그 옷 벗겨지면 어떻게 될까? 어? 왜? 타투잖아! 개 무서워. 웬 타투래? 너 미쳤구나.
어, 타투 예쁘다.
어?
나도 보여줘.
대박! 잘 보면 꽃도 있고 여긴 나비도 있어.
와, 귀여워. 이런 타투 처음 봐.
어? 어? 어?
진짜 짱이다.
츠구미 너 타투했구나? 멋있다! 뭐야, 너네 농담이지? 이게 뭐가 멋지다고?
뭐래, 완전 예쁘거든? 아, 넌 이런 예술 같은 거 모르려나?
그러게, 되게 시야가 좁은 것 같아. <clears throat>
경기장 바깥에서 일어난 소동이 가라앉을 무렵
예, 다들 전력을 다해 싸우길 바랍니다. 그럼 준비.
수중기마전이 시작되었다.
야코비, 저쪽?
오케이, 가자. 에미루, 그쪽 모자 벗겨.
응. 대박. 에미루랑 야코비 잘한다.
우리도 질 수 없지. 간다.
어.
저 타투 있는 애 잘한다. 타투에 정신 팔려서 보고 있다가 뺏겼어.
츠구미 타쿠미 페어는 열심히 했지만
이런.
아쉽게도 탈락하고 말았다.
뭐야?
뺏었다!
무적인 줄 알았던 야코비 에미루 페어도 혜성처럼 나타난 옆반 팀에게 모자를 빼앗기고 탈락했다.
옆반에 전국 레벨 수구 선수가 있다더라. 아, 뒤에서 오는 줄 몰랐어. 아무리 야콥이라도 전국 레벨한텐 못 당하는구나. 시끄러.
A반은 수중 기마전에서 졌지만 다른 방면에서 위세를 떨쳤는지
나 타투 예쁘다고 칭찬받았어.
나도 너한테 해준 거 예쁘다고 대단하다더라. 그래서 다음에 다른 애들도 해주기로 했어. 그날 이후로 나는 교내에 불어닥친 타투 열풍 덕에 한동안 조각가로서 바쁘게 활동했다. 그리고 츠구미는
저 이거.
이게 웬 잡지야?
너한테 타투 받은 뒤로 내 몸에 자신감이 생겨서 잡지 모델에 응모해봤거든. 그랬더니 모로더스트 관계자한테 타투 그라비아 모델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어.
모로더스트? 그 연예기획사?
응. 조금밖에 안 나오긴 하지만 잡지에 실렸으니까 기념으로 받아줬으면 해서.
그랬구나. 고마워. 내 소원대로 추구미는 타투의 힘으로 컴플렉스를 극복하고 지금은 모델로 활약하고 있는 것 같다. 앞으로도 이렇게 타투로 행복해진 사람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